수많은 예언들이 지금 세상에 나왔다 하는데 수많은 게 나온 거냐, 특별한 사람이 말한 것만 예언으로 남아있지 일반인이 예언을 한 거는 예언으로 안 남습니다. 기록도 없고 누가 알아주지도 안 하고 어, 그러는 거죠. 어느 선에 올라와서 어, 어느 선에서 예언을 할 때 이걸 기록으로 남는 거거든요. 어, 밑에서 이렇게 하는 것들은 어, 밑에서 하다가 사라지고 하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어, 이런 것들이고, 어, 그래서 어, 그 우리 예언을 지금 잘못 이렇게 주는 거는 없습니다. 가짜 예언은 없다. 가짜 예언은 없고 안 맞는 게 없습니다. 예언이라는 것은 안 맞는 게 올 수가 없는 환경이라는 거죠. 어. 근데 그러면 왜 틀립니까? 푸는 사람이 실력이 모자라서 잘못 풀어놔서 그렇다. 예를 들어서 꿈을 꾸는 것도 어, 예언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실력이 없어서 잘못 풀어가지고 이렇게 해놔버리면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를 가르쳐 줬는데 어떤 비유로 가르쳐 주는 예언도 있는 거죠. 어, 어떻게 그냥 말을 갖다가 그대로 온 대로 탁 하니까 이것이 그냥 정확하게 나와가 있는 것도 있고, 비유로 예언을 해준 것도 있고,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력이 없이 풀 때, 그럴 때는 잘못한다라는 얘기. 지금, 지금 저 최고 이제 그 핫이 될 만한 것이 휴거한다라고 예언을 엄청나게 해줬습니다. 휴거. 휴거를 어떻게 풀어갔느냐면, 하느님만 믿으면 천상에 올라간다. 어떤 날에, 뭐 어떤 날만 아는 거죠. 휴거가 뭐가 휴거인지를 내가 그 공부를 한 적이 없는 자가 예언을 받았던 겁니다. 어. 근데 내가 실력을 갖춰갖고 예견을 한 게 아니고 예언을 받은 거죠. 어, 그러니까 요런 사람들을 설득을 시켜서, 어, 그렇게 나도 그렇게 하고 싶으니까 그렇게 그 휴거 날을 정해가지고 가기도 했는데, 저 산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날 때가 몇 시까지. 산꼭대기로 올라가고 멀쩡하게 서가 있어요, 이렇게. 어, 서가 있는데 시간 지나가 본데 그냥 있거든요. 어, 몸이 올라가 버려야 될 거 아니야. 안 그러면 영혼이 떠나보든지. 어, 그냥 있거든, 이게. 있으니까, 하, 하, 이러고 또 내려와갖고 다른 이론을 펼치거든요, 또. 핑계를 대고 이론을 펼치고. 실력 없는 사람들이 하는 거죠. 어. 휴거를 어떻게 가르쳐 줬느냐 하면 정확하게 가르쳐 준 것이 언제 때가 된 때, 이제부터 휴고 시대라고 가르쳐 준 거예요. 어, 휴고가 일어난다. 그걸 갖다 계산을 해갖고 네가 시간을 정해갖고 날짜를 정해갖고 이때 휴고 된다 이렇게 해버린 거거든요. 휴고는 언제냐 하면 정확하게 내가 이야기를 하면 이천십삼 년도부터 휴고, 어, 이제 기운을 만들어 갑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까지는 휴고라는 것이 오는 과정은 있을 수 있는, 그거는 뭐 태초부터 오는 거죠, 이게 휴고는. 어, 오는데 요 선을 만드는 것이 이천십이 년까지는 성장기이기 때문에 휴고가 있을 수가 없다. 아, 요런 거고, 이천십삼 년도부터는 휴고 기운으로 간다. 요거입니다. 어, 그런 거 이제 제자들마다의 받은 것이 어, 언제 어느 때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했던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휴고 되냐, 이걸 아는 사람이 없는 거죠. 왜? 이 자연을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걸 확장성을 가진 사람이 없다 이거죠. 그는 왜 그러냐? 이 이신 타로부터 내한테 줘가지고 그거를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내한테서 나온 게 아니거든요. 이러는 건. 그러니까 이거는 신들로부터, 이 신으로부터 자연의 힘으로 내한테 환경을 줘갖고 예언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근데 예언이 아니고, 어, 예견을 해갖고 내가 확장이 돼갖고 커가지고 자연에, 어, 접근할 수 있다면 이때는 이거는 신들이 가르쳐주는 게 아니에요. 왜 이렇다라는 것이 다 돼가 있는 거지 지금. 어, 이게 이제 말하자면 지식인들이 지식을 갖춰갖고 과학자들이 이만큼 이만큼 노력해갖고 이걸 다 짜는 시간 이 안에는 틀림없이 내가 이야기할 수 있는 요런 걸 이야기하는 거죠. 어, 휴고는 어떻게 되는 거냐 하면 너 마지막 일생을 사는 때가 오니까 마지막 일생을 다 살고 너를 원도 한도 없이 전부 다, 그래서 그 짧은 말로 해놓은 게 너의 인생을 마지막 인생을 살 때는 이제 마지막 인생을 살 때라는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어, 그걸 표현을 했던 건데 그때는 너의 일생을 모두 불태워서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고 간다라는 거예요. 영혼이 가는 거지 육신이 가는 게 아니에요. 육신은 그냥 요 또, 또 요 지구에 있어야 되는 거죠. 이 물질이라는 거는 어떤 식으로 변화를 해서라도 지구에 있어야 되는 거고, 어, 내 영혼은, 내 영혼이 자유롭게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떤 위치로 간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걸 휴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니까 그걸 다른 말로 이야기해 갖고는 해탈 시대, 해탈, 탈한다. 어? 인간으로 굴레를 벗고 탈한다. 그럼 신으로 간다는 소리예요. 어, 요런 거를 지금, 어, 예언으로 준 건데 이걸 만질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은 너의 자신의 성장을 해갖고 이 디자인을 읽을 자가 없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우리는 그걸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때까지. 그래야지 이 숙제가 다 풀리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언으로는 숙제를 풀 수가 없어요. 그렇다지, 그냥. 어, 왜 그러냐? 몰라요. 그런 거지. 그럼 예견을 한 것은 네가 예견을 한 그만큼 설명이 가능한 거죠. 설명이. 예견을 왜 이렇게가 예견을 이렇게 넓게 갔다라는 요런, 요런 게 설명이 가능하니까 과학이나 예견이나 똑같은 건데 이거는 자기 자신의 이제 스스로 일어나는 과학이 있는 거죠. 어, 어, 요렇게 확장이 되니까 내가 예견하는 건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어, 그러니까 내가 예언하는 것을 설명을 할 수 없다. 이거하고 다른 거죠. 어, 여기가 차이가 나는 거죠. 어, 그게 잘못된 예언이 있는 거는 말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내가 푸는 실력이 부족해서 잘못된 것이지 절대 잘못된 예언은 줄 수 없다. 예언은 간단하고 간단하게 주지만 이거를 푸는 거는 내가 받은 자가 푸는 거다. 그래서 풀면서 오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